네, 대현TV의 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대현입니다. 자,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 현재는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안보 특별보좌관을 맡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임종석이 대표로 있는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줄여서 경문협이라고 부르는데, 자, 이 임종석의 경문협에서 북한 측에 돈을 송금했다고 합니다. 자, 문재인 청와대 비서실장을 지냈던 임종석 퇴임 후에 임종석은 경문협을 운영하면서 북한 조선중앙TV 여기서 만드는 영상, 그러니까 이것이 콘텐츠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북한에서 만드는 것도 콘텐츠긴 콘텐츠죠. 자, 이 영상물을 국내 방송사 등에서 저작권료를 내지 않고 사용을 하는데, 자, 이거를 임종석의 경문협에서 대신 받아서 그 돈을 북한에 송금해 왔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 현재는 송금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북 송금 자체가 이 규제로 인해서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말이 저작권료이지 북한에 돈을 주기 위해 희한한 꼼수를 고안해낸 것입니다. 물론 북한 조선중앙TV 영상을 만든 북측에 저작권이 있는 것은 보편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뭐 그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조선중앙TV 영상은 북한 인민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공공재 성격 이상의 이 북한 인민들에게 김정은의 통치의 정당성을 주입하고 선전선동을 하는 도구로 활용됩니다. 그와 동시에 남측의 영상을 흘려보내서 해당 영상이 북한을 홍보하는 홍보용으로 사용될 수 있게끔 하려는 전략적 의도 또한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남남 갈등을 부추기려는 의도적 컨텐츠도 녹여넣기도 합니다. 순수하게 정보를 전달하는 민주적이고 공정한 언론이라면 저작권료를 낼 수도 있겠으나 김정은 체제의 선전선동과 남남 갈등을 부추기는 데 활용되는 조선중앙TV의 콘텐츠에 대해서 저작권을 이유로 돈을 지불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임종석의 경문협에서 이 돈을 대신 받아서 북한에 송금을 해왔다는 겁니다.
북한이 저작권료를 받고 싶다면 저작권 침해 소송을 직접 제기하든지 아니면 저작권에 대한 계약을 국가 간 계약으로 체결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시장 자유주의 제도에 따른 접근 방식이고 올바른 해결책이죠. 그런데 이걸 청와대의 비서실장을 했던 현재도 대통령의 외교안보특보를 맡고 있는 임종석이 이 일을 대행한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가요? 자, 그렇다면 임종석은 이 일을 대신 해주는 대가로 어떤 것을 받고 있을까? 그 어떤 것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 자체가 문제가 되겠지만 아무것도 받지 않고 이 일을 한다는 것도 시장 질서에는 부합하지 않는 일이고 무언가 의문스러운 행동일 수밖에 없겠죠. 자, 최근 법원은 통일부에 경문협이 돈을 걷어서 북한에 송금한 경로와 북측의 수령인이 누구인지 밝히라 이렇게 요구했는데 통일부가 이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사법부가 행정부에서 있었던 일의 경과를 필요에 따라서 밝힐 것을 요구했는데 북한 입장을 고려해서 공개할 수 없다. 통일부는 대한민국의 행정부입니까? 아니면 북한의 대변부입니까? 이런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임종석의 경문협이 지난 2005년부터 2008년까지 북측에 송금한 저작권료는 무려 7억 9천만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자, 이 돈의 송금 경로와 북측 수령인이 누구인지에 대한 법원의 사실조회 요청을 통일부가 거부한 명분은 정부공개법상 공개될 경우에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정보로 비공개 대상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하는데, 자, 그럼 여기서 대한민국 국민의 알 권리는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 국민의 알 권리보다 북한과의 관계에서 이익을 해칠 것이 우려되는 그 대목이 더 중요하단 말인가? 그리고 말입니다. 공개될 경우에 남북 간의 중대한 이익을 해칠 우려가 있는 그런 일을 왜 합니까? 그런 돈을 왜 보냅니까? 문제가 될 수 있는 돈을 보낸 것 자체가 문제이겠지요. 자, 법원이 통일부의 경문협의 이 대북 송금 경로를 물었던 이유는 6.25 국군 포로가 제기한 소송 때문입니다. 작년 7월 서울중앙지법은 6.25 전쟁 당시 북한의 포로가 돼서 강제 노역을 했던 국군 포로 2명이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북한 정부와 김정은은 총 4,200만 원을 지급하라, 이렇게 판결을 한 바 있습니다. 이후 국군 포로 측은 경문협이 현재 보관 중인 북한 저작권료 23억 원에서 4,200만 원을 배상하라는 별도의 소송을 서울 동부지법에 냅니다.
자, 임종석의 경문협이 현재까지 북한 영상이나 작품의 저작권료 대신 받아 쌓아놓은 돈은 약 23억 원 법원에 공탁하는 방식으로 보관을 해왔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법원의 판단, 재판의 쟁점이 중요합니다. 북한의 저작권료의 소유권이 누구냐, 누구에게 있느냐가 중요한데, 자, 경문협은 저작권료는 북한 정부의 돈이 아니고 북한 방송사, 소설 작가 등의 저작권자의 돈이기 때문에 지급할 수 없다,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만 지나가던 소가 웃을 일입니다. 북한은 방송과 작가 업계 등도 모두 정부가 관리하는 체제하에 있습니다. 독재국가, 왕조국가 성격이 짙은 북한에 저작권을 준다는 건 북한 지도부에 돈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의 주민에게, 작가에게 그 어떤 권리가 있다라고 들어본 바 없습니다. 그런데도 북한 체제의 하수인 노릇을 하는 방송사에 저작권을 지불하겠다? 그렇다면 통일부가 아니 온전히 조선중앙TV에 저작권을 지불했다면 정보를 공개를 못할 이유가 없겠지요. 북한에서 누가 그 돈을 받았는지 말이죠. 그 돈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처럼 고스란히 방송사에 갈 리가 없지 않습니까? 방송사에 보냈다 손치더라도 결국 김정은 체제의 돈이 되고 만다는 것은 삼척동자도 알만한 일입니다. 자, 임종석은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안보 특별보좌관을 맡고 있습니다. 이 자리도 장관급 예우를 받습니다. 대한민국 장관급 인사가 북한 조선중앙TV와 소설작품의 저작권료를 대신 받아서 북측에 송금해 주어 왔다니 어안이 벙벙할 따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남북은 군사대치 상황이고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휴전된 채로 현재 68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핵무기를 갖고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에서 북한이 말이죠. 임종석은 무슨 명분으로 그들에게 돈을 송금했고 지금도 그들에게 보낼 돈을 저작권료를 걷고 있는 걸까요? 문재인 정권이 원하는 게 진정 평화라면 상식에서 벗어나는 굴욕적 관계 설정이라든가 수상한 돈거래, 은밀한 공개할 수 없는 남북의 비공개 접촉 등은 있을 수 없습니다. 국민은 그 모든 내용과 진상을 낱낱이 알 권리가 있습니다. 국민에게 위임받은 권력을 손아귀에 쥐고 늘 북한의 뒤통수를 맞으면서도 평화를 구걸하는 방식으로는 앞으로 한반도의 안정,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평화가 안착되기 어려울 겁니다.
자, 임종석과 통일부는 북한에 송금한 내역을 공개하고 청와대는 북한과 차라리 저작권료에 관한 협상을 체결하든지, 그게 아니라면 임종석이 주도하는 저작권료 중개 행위를 중단하라, 이렇게 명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북한과의 관계는 여러분 투명해야 합니다. 임종석의 경문협이 계속해서 북한을 위해서 돈을 걷고 있다. 그리고 일부는 북한에 보냈다. 그런데 우리 6.25 이 납북포로 이런 분들이 이 북한에 전달된 돈의 일부를 이 본인의 변상 차원에서 지불하라 이렇게 요구한다면, 그럼 여러분 법원의 판단을 따르는 게 합리적이겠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임종석의 경문협과 북한으로 간 수상한 이 저작권료 송금 내역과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